우리 가게 앞에 항상 오토바이 여러 대가 주차되어 있거든요. 손님 통행에 너무 불편한데 신고 방법이 없을까요? 이와 같은 디엠이 그동안 많이 왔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오토바이는 아무렇게 주차를 해도, 심지어 사람이 다니는 인도에 그냥 주차를 해도 단속하는 걸 본 적이 없으실 텐데요. 네, 단속을 안 합니다. 왜 안 하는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빠르게 알아볼게요. Let's go! 오토바이 불법 주차 단속을 안 하는 이유는요, 법적 제도가 미비해서 어떠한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의 경우는 불법 주정차 시 차량 소유자에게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오토바이는 과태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어요. 오토바이 주정차 위반에 대한 과태료 부과 규정이 마련돼 있지 않은 거죠. 어? 아닌데? 나 단속 걸려봤는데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범칙금은 부과할 수 있어요. 자, 오토바이가 불법 주정차를 했는데 오토바이 운전자가 있는 상황이라면 범칙금 부과는 가능해요. 근데 운전자가 현장에 없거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실제로 범칙금도 부과하기 어렵죠. 자, 그럼 견인은 가능할까요? 견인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자동차의 경우는 도로교통법에 따라 견인이 가능한데 오토바이에 대해서는 이렇다 할 명확한 견인 근거가 부족하고 법령에서 오토바이에 대한 견인 규정을 명시적으로 다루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결론은 신고해도 범칙금 부과에 의존해야 하는데 이마저도 실효성이 낮다입니다. 다키포스트였습니다.